네, 아까 낮에 일어나서 몇 개 추천을 했죠. 이제 추천한 것들이 <coughs> 위믹스랑 싸이, 그 다음에 디비전, 그 다음에 한 뭐 두세 개 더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루나, 그 다음 뭐 있었지? 이브이지? 이브이지. 그 다음에 저쪽에서는 업비트는 뭐뭐 있었죠? 아, 업비트는 샌드박스, 디센, 뭐 보라, 그 다음 솔라나. 낮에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그때 그 얘기를 했었죠. 우선은 언제 우리 방에서는 아까 이제 이런 문제도 냈었어요. 이 똑같은 문제를 놓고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폭락장이었죠. 폭락장에 오다가 큰 조정하고 오르다가 이때 정도에 사실 냈을 거예요. 이때 정도 내고 나는 마이너스 5%에 50%를 매도를 해 놓겠습니다. 그러니까 5%니까 이쪽에서 매도가 됐붙죠. 매도를 됐는데 다시 또 매수를 또 했어요. 매수를 또 해가지고 다시 아까 이제 매도된 50%를 다시 매수를 해서 매도된 거에 플러스 10%를 해놨는데 지금은 이렇게 14,000원대를 되면서 14,000원대를 되면서 지금은 이제 수익으로 발생했죠. 수익으로 발생한 이런 모델도 하나 있고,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그런 거를 많이 하죠. 이제 그 공포는 큰 수익을 준다라는 말이 있어요. 뭔 말이냐면 공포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매도잖아요. 폭락, 폭락. 그러니까 시장의 공포는 큰 수익을 준다라는 주식 명언이 있는 게, 큰 폭락이 왔을 때 잘 매수하면 충분한 큰 수익을 준다라는 이런 말로 나는 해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제 밤에는 제가 거의 추천을 하진 않았어요. 장 분위기도 썩 그렇고 그래서 안 했다가 이제 늦잠 자고 일어나 보니까 엄청나게 빠졌는데, 빠져 있는데도 나도 이제 큰 걱정을 안 하는 게, 어차피 뭐 저희 회원은 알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5%의 매수가죠. 매수가 마이너스 5%에 보통 50% 정도는 매도를 해놔요. 예약 매도를 해놓고서 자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처럼 자고 일어나서 폭락을 해도 실질적으로는 내가 산 매수에서 50%는 매도가 돼 있어요.
안 빠지면은 좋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. 시장이 불안정할 때는 예약 매도를 걸어 놓는 수밖에. 그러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푹 빠졌어도, 푸적 빠졌어도 오히려 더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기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뭐 두 번의 매도해서 손실 본 걸 지금 상승된 폭에서 벌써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<clears throat> 경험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이나 코인을 오래 했고, 뭐 6월달 폭락, 3월달 3월인가 4월인가 폭락장, 6월달 폭락장 이런 경험들도 해봤잖아요. 주식으로서는 많이, 코인으로 특히 코인으로 많이 벌고 많이 까먹고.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관계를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까먹은 거에서도 늘 이렇게 마이너스를 걸어 놓은 게 늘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5%는 까졌지만 기본적으로 50%는 자동 매매가 됐기 때문에 생각보다도 큰 손실이 이루어지진 않았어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얘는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죠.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지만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애들은 사이클럽 같은 경우를 봐봅시다. 사이클럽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제가 산 매수에서 매수 금액이 오히려 더 좋아요. 오히려 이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<clears throat> 매수한 금액보다 지금 많이 올라와줘서 오히려 수익을 한번 벌써 내고 빠졌죠. 요걸 이제 3분봉으로 보면은 충분히 보다시피 수익을 내고 빠질 수 있는 구간들이 충분히 있었잖아요. 보다시피 매수 시점, 매수 시점, 매도 시점, 매도 시점이잖아요. 이런 부분들은 얘 같은 경우는 여기는 팔지는 못했지만 얘는 마이너스 5% 매도가 안 됐어요. 매도가 안 됐고 아까 <clears throat> 쌍저점 뚫지 못했을 때 매도를 한번 하고 나와서 다시 지금 조정 기다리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조정대를 지금 이 정도 잡죠. 200원에서 210원 정도 선을 잡고 있거든요. 이렇게 그 장이 안 좋을 때는 스스로 뭐 매수 매도 이런 부분의 차트만 잘 보면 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나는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고, 아까 이제 보여줬었던 그런 이제 모든 것 중에서 보다시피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디비전, 아까 이제 디비전 했었죠. 루나, EVG, 위믹스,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싸이, 요런 부분들이 수익을 충분히 거뒀었던 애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샌드박스나 디센, 뭐 밀크, 보라, 요런 애들도 전부 이제 업비트랑 이 빗셈이랑 각각 다르게 이제 추천을 했었었거든요. 얘네들은 내일 아침에 오히려 차트가 좋아질 것이다. 그래서 뭐 수익 내는 사람도 있고, 저처럼 사서 <clears throat> 과감하게 사서 파는 사람은 수익 내는 사람이 있고, 뭐 보수적으로 운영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폭락장에서도 충분히 전략만 잘 짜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. 이거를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뭐 폭락을 했다고 해서, 굳이 좀 보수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. 네, 뭐 폭락을 했다고 해도 어차피 이렇게 수익 나오는 구간들이 충분히 있거든요. 충분히 수익 나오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뭐 누군가는 뭐 폭락을 하지만 누군가는 거기에서도 또 수익을 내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걱정 안 하시고 거래할 수 있다고 보는데, 기본적으로 이제 차트를 이제 잘 보는, 예, 차트를 보고 이제 언제가 이런 이제 매수 시점인가, 조정 때 이제 언제 들어가서 이제 매수를 할 것인가, 이런 부분들만 각각 하시는 분들이 조금 체크해 두시면 뭐 그다지 걱정 없이 폭락장에서 수익 낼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차트 공부들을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